안녕하세요. 토지공장 창고 전문 중개사 지장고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모현읍에 있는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개통을 기다리고 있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모현 아이씨와도 인접해서 교통이 더욱더 편리해지는 용인 지역의 귀한 소규모 신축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삼백 평 대지 위에 육십 평 제조업소 물건입니다. 높이는 팔 미터이고 오 톤 이상 차량이 편하게 진입 가능합니다. 이 물건의 매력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용인 지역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개발 호재로 소규모 공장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소규모 매매 물건입니다. 개통 예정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모현 아이씨에 십 분 이내 진입 가능해서 교통 입지가 좋습니다. 포 아이씨 주변 용인 스마트 물류단지가 조성되고 있어서 집적 효과도 누리실 수 있는 위치이고, 민원 소지 없는 넓은 단독마당도 사용할 수 있고 추가 가설 설치를 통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장 내부입니다. 높이 팔 미터 구조이며 화장실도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교통호재와 물류단지 조성으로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투자용 물건을 찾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식품공장까지 가능한 제조업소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공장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장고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